준비된 원고 일부만 낭독을 하겠습니다. 격면찬하. 누구든지 복음의 진리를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어서 정치가 어지럽고 경제 환경이 혹독할지라도 그 교회, 그 선교회, 그 연합기관은 더욱 알차게 발전하리니 기초가 반석 위에 놓인 연고요, 꿈과 비전의 목표와 방향이 정확한 덕택이요, 주님의 가르침을 올바로 듣고 올바로 행하는 자는 사탄의 매콤한 협박이나 혹독한 핍박에도 거뜬하게 이겨내고 그럴듯하고 달콤한 꼬임수에도 넘어지지 아니하고 긴가민가 새콤한 시험에도 빠져들지 않을 터이니 천재지변에도 든든하고 안전사고에도 탄탄하게 방어할 수 있을지어다. 예수님 말씀을 똑똑히 가르치고 배우고 지키는 월기총 관련 기관 협력단체 모두가 성장 발전하니 2단, 3단, 사이비조차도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현실화되고 있음에 놀라리니 월기총 이사장이야 모든 사명자 사역자들이 그 성취하는 결과물을 보건대 모두가 권세 있는 자와 같고 저희의 사이비 종교인들과 다름이니라. 아멘.